자, 이제 바로 미국 증시 브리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시작하시죠.
네. 자, 또 올랐습니다.
<laughs> 예.
아우, 좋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지수 상승을 이끄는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저희가 어제 테슬라 많이 다뤘잖아요. 거의 뭐 10% 가까이 올랐죠.
예, 그렇죠.
네, 오늘 우리가 다룰 종목들 앞으로 어떻게 될지 기대를 하시면서 자, 지수 먼저 보겠습니다.
예. 거의 뭐 마이더스의 손 같아요, 저희가.
<laughs> 네.
예, 건들면 그냥 폭등입니다.
막 옵니다.
예.
네. 자, 다우지수 0.5% 상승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S&P 500 지수도 0.99% 오르면서 네, 1% 가까이 올랐고요.
음. 어휴, 거의 1% 올랐네요. 예.
나스닥 지수는 또 가장 강했습니다.
또 가게. 그러네요. 그러네요.
1.36% 오르면서 지금 사흘 연속 뭐 1% 이상의 뭐 3%까지도 오른 적이 있었잖아요.
예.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 지수가 매우 좋습니다.
예, 그렇죠. 음.
왜? 자, 지금 왜?
왜? 예.
Why?
음.
자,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는 ECB, 유럽중앙은행도 빅스텝 대열에 합류를 했습니다.
음. 그렇죠.
0.5%포인트 기준금리를 인상을 한 건데 이게 2011년 7월 이후에 첫 인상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음. 그렇죠, 그렇죠.
11년 만에 첫 금리 인상이고 처음으로 인상을 하면서 빅스텝 한 번에 25bp가 아니라 50bp를 올렸는데 이게 사실은 긴축의 신호잖아요.
11년 만에. 예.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긴축의 신호인데 사실 이 소식을 미국 증시에서는 호재로 인식을 했고 왜?
음. 왜?
네, 달러 강세를 브레이크를 건 거잖아요.
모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까지 실적 보셨겠지만 대부분 테크 기업들, 다국적 기업들이거든요.
네.
달러를 벌어들였는데 해외 나가서 벌어들였는데 달러로 바꿔보니 달러 강세 때문에 손에 쥐는 게 별로 없더라.
떨어. 그렇지. 그치.
결국 ECB의 긴축, 통화 긴축 자체가 유로화 강세를 이끌고 그게 달러화 약세를 이끌어서 테크 기업들의 실적에 플러스가 될 거다라는 기대감.
맞아요.
그래서 나스닥 시장이 굉장히 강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그 효과, 지금 빅스텝 효과도 있었지만 테슬라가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거의 10% 가까이 올랐잖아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계속 뭔가 상승의 그 근거들만 좀 찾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요.
맞습니다.
사실 ECB 입장 이 자체가 지금 미국 증시에는 분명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음.
달러 강세에 브레이크를 좀 걸어줬다는 점에서는 호재로 인식한 게 맞기는 한데 사실 유로존 입장에서는 좀 골치 아픈 문제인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예. 이게 단순한 뭐 통화 정책 하나가 아니고요.
네.
다양한 정치적 변수 또 경제적 변수들이 다 맞물려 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꼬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거 나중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짚지 말까요?
예. 예. 한번 살짝 짚어볼까요?
지금 짚으면 안 돼요? 네.
예, 그러면 예, 짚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짚어봐요.
제가 예. 꼭 짚어보겠습니다. 자, 차트 준비했는데요. ECB 예상 깨고 빅스텝 밟았다라는 거고요. 여기 그래프 보시면 refinancing rate이 사실상의 이제 기준금리입니다. 유로존 기준금리 빨간색으로 50bp 올렸고요. 또 예금금리도 마이너스에서 제로로 50bp 또 올렸죠.
그러니까 예금 금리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은행에 돈을 맡기면 내가 수수료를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6년 동안 진행이 됐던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은행이 아니고요. 시중은행이 ECB에 맡길 때, 예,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근데 그걸 이제는 제로로 이게 6년 만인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의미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결국은 뭐 어쨌든 기준금리를 다 올렸다. 50bp 올렸다. 근데 사실은 많은 투자은행들이 아, ECB는 50bp 못 올릴 거야.
그렇지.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야, 니네는 곧 경기 침체가 눈앞인데 미국보다 더 침체가 일찍 올 텐데 어떻게 50bp 올리겠어? 했더니 호기롭게 지금 ECB가 올려버렸어요.
올렸어요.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지금 어젠가 저희가 다뤘지만 얘네도 지금 6월 CPI가 8.6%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잖아요.
예. 8.6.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유로존은 그래서 이 경기 상황도 안 좋다 보니까 금리 인상에 주저주저 하고 있는데 자꾸 이 미국에서 금리를 계속 올려. 또 7월에 또 75bp를 또 올린대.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달러 강세가 되고 이제 유로화가 계속 약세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수입 물가가 또 오르게 되는 상황이 오니까 물가 부담 계속 늘고 그러다 보니까 아우 그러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그 스텝을 맞춰야 돼서 올리기를 하는데 근데 사실 경기 상황이 되게 안 좋잖아요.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음. 예. 맞습니다. 예.
얘네가 물가 상승의 원인도 사실 수요가 많아서 인플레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에너지 쪽 부분 때문에 물가가 많이 오르는데 그러니까 이 긴축을 하게 되면 이 수요 부분이 더 위축이 되고 뭐 이런 부분 경기에 대한 우려는 분명히 있으니까 그냥 울면서 올린 거예요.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울면서.
이게 사실은 이제 ECB의 가장 큰 고민은 금리를 올려서 경기가 죽을 것인가, 그 우려는 사실은 이번에는 상대적으로 적었던 것 같아요.
네.
더 큰 부분은 뭐냐면 최근에 이제 과거 2012년에 유로존 재정 위기가 있었던 때 재정이 취약했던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제 PIGS라고 했죠. 뭐 포르투갈, 또 아일랜드, 스페인, 뭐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이죠. 근데 사실은 그 나라들, 지금 재정이 취약한 나라들이 최근 국채 금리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유로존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또 가장 안전자산은 독일 국채거든요.
독일과 그렇죠.
분트채라고 하는데 독일 분트채가 사실상 기준이 되고 거기서 이제 스프레드, 금리 차이가 벌어지는데 최근에 독일 국채 금리랑 스페인, 이탈리아 국채 금리 사이의 괴리가 엄청 커지고 있죠.
벌어지는 거죠.
결국은 금리를 50bp 올렸을 때, 기준금리를 50bp 올렸을 때 시장금리도 따라서 올라갈 텐데 독일 국채금리는 조금 올라가고 나머지 취약한 국가들 금리만 쑥 올라가서 이 국가에 다시 위기가 오는 거 아닌가, 이 우려가 사실은 더 컸던 것 같아요.
뭐 괜찮아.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사실은 여기 저희 아까 준비한 그 화면 다시 한번 보시면 그 50bp 올렸고요.
TPI.
다음 회의에서도 추가적인 금리 정상화가 절실하다. 그래서 다음 회의 때도 또 금리를 올릴 가능성을 시사했는데 다만 한편으로는 안전장치를 같이 마련했다라는 겁니다.
또 올린다.
그게 변속보호기구 TPI라는 건데요.
네네.
변속이란 말은 돈을 풀다가 이제 돈을 죄겠다. 그래서 약간 우리 차를 운전할 때 변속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변속을 가했다는 거죠. 속도를 달리하는. 그래서 방향 전환을 일단 했는데 그러다 보니 생길 수 있는 문제, 아까 말씀드렸던 재정이 취약한 나라의 국채 금리가 빠르게 올라가는 상황을 보호하기 위해서 유로존이 직접 그 국채를 매입해주는 취약한 나라들, 이탈리아나 스페인 이런 나라가 되겠죠. 이 나라 국채를 직접 사줘서 그 금리가 더 이상 못 올라가게 막는 이런 TPI를 도입했고요.
네.
뭐 언제부터 시작하겠다라는 얘기는 없었지만 필요하다면 바로 국채를 사겠다. 특히나 국채를 얼마치 사겠다는 건 정해놓지 않고요. 무제한 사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진짜 위기 상황이 올 때 ECB가 다시 한번 이 실탄을 풀어서 국채를 사줄 것이다 라는 이제 안도감은 사실 심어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로존을 둘러싼 불확실성은 사실 여전히 있어요.
네. 그쵸.
여기 같이 보시면 뭐 이때 엊그제도 한번 짚어봤지만 노르트 스트림 1인데요. 이 러시아에서 그 유럽으로 들어가는 가스관입니다.
네.
여기 이제 정상적으로 그 가동 재개를 했어요. 근데 이제 웃긴 건 뭐 100% 공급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비해서 40% 정도만 가스를 주겠다.
질끔질끔.
예, 그래서 사실은 점점 이제 추워질 텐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 텐데 그때 40% 공급만으로 유로존이 안정적으로 가스 가격을 유지할 수 있을까?
네.
굉장히 좀 question mark가 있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유로존도 굉장한 경제적 타격을 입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쵸.
또 하나는 이제 그 드라기 이탈리아 총리가 이제 사임을 했죠.
이탈리아 총리. 네.
그러면서 이제 EU가 이탈리아가 지금 퍼펙트 스톰에 직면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탈리아 상황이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ECB의 금리 인상 자체가 이런 불확실한 점이 너무 많은 유로존의 위기를 이끌어내지 않을까라는 우려감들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많은. 맞아요. 그래서 그 외신에서 누가 본 거 보니까 선진국의 중앙은행 중에서 가장 힘든 곳이 뭐 ECB다라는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예. ECB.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이 존을 같이 다 이 상황 저 상황을 다 봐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뭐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아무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에서는 이걸 호재로 받아들였고 유럽 증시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중립 이상.
예, 요 차트 보시면 이게 달러 인덱스거든요.
네네네.
여기 이제 그 캔들 차트를 제가 준비했고요. 그 아래 보라색으로 이제 가 있는 건 50일 이동 평균입니다.
네네.
추세로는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달러가 최근 이제 꺾이고 이제 이게 빨간색 그 캔들 있죠.
네.
이게 점점 지금 최근 며칠간 계속 하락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거죠.
하락하고.
그래서 올 들어 지금 달러 인덱스가 17% 올랐는데 108을 고점으로 찍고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네네.
지금 모건스탠리 추정으로 보면 달러가 한 8에서 10% 절상되면 미국 기업의 이익 증가율이 1%포인트씩 줄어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업 이익에 마이너스인데 그나마 달러 절상이 지금 멈췄다라는 게 다행스러운 거고요.
네.
코메리카라는 투자은행에서 내놓은 어제 보고서 보니까 달러 절상 사이클이 멈추고 나면, 그러니까 달러가 더 이상 이제 올라가지 않으면 그로부터 12개월 동안 S&P 500 지수는 항상 10% 정도 올랐더라. 그래서 달러 강세가 1단락 되면 그때부터 증시는 본격 랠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다만 아직까지는 말씀대로 50일 이동평균선은 계속 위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달러 절상 사이클이 완전히 멈췄다고 볼 수 없지만 그나마 조금은 안도감은 좀 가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네. 네. 네.
예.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Y가 저는 확증 편향에 빠진 시장이라고.
확증 편향.
네.
아, 굉장히 어려운 용어네요.
네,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막 이런 걸 이제 우리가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미국 증시가 이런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럼 뭐 ECB 빅스텝 대열 합류하니까 이걸 이제 달러 약세로 해석을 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시장이 올랐는데, 사실 어제 변수 중에는 악재 요인들이 적잖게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특히나 경제 지표는 좀 안 좋았거든요. 지금 경기 침체의 신호들을 계속 알리고 있는데, 어제 이제 주요 뭐 많은 지표가 있었지만 그래도 중요한 지표 두 가지가 이제 저희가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하나 있었습니다.
예. 예.
이게 그러니까 10일부터 16일 이 주간 동안에 새롭게 이 실업수당을 청구한 이 건수를 얘기하는 건데, 그렇죠.
예, 예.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이죠, 결국.
그러니까 일자리를 잃었으니까 수당 주세요라는 건데, 그게 25만 1,000명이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게 2021년 작년 11월 13일 주간 이후에 이게 최고치인데,
3주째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게다가 지금 시장에서는 24만 명을 예측을 했고, 그리고 전주에는 24만 4천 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좋아졌을 거야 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7천 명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고용시장도 뭔가 이제 불길한 조짐들이 좀 나오고 있고, 이걸 또 하나 확인시켜 준 게 7월 필라델피아 연준 제조업 지수가 어제 또 발표가 됐었잖아요.
예, 예.
근데 이 지표가 또 의미가 있는 건 우리가 ISM 공급 지수 이거를 되게 주요한 지표라고 그러니까 ISM 제조업 지수를 매우 중요한 지표라고 하는데, 앞서 한 10일 정도 앞서서 이게 나오는데 이게 약간 그 미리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인데, 네.
제조업 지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ISM 제조업 지수는 미국 전체를 하는 거고요.
전체고.
그래서 이제 뉴욕 연은 제조업 지수, 그건 이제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라고 하는데요.
네.
그건 이제 뉴욕 주만 이제 경기가 어떤지, 제조업 경기가 어떤지 보는 거고요.
그렇지.
필라델피아도 필라델피아 있는 그 속해 있는 주만 사실은 보는 거거든요.
필라델피아는 뉴델리 뭐 이런 데죠. 그죠? 아닌가? 아니야.
예, 뭔 말씀하신지 모르겠는데.
네. <laughs> 네.
<laughs> 예, 하여튼 예, 예, 예.
네. 아무튼 그래서 그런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 12.3이 나왔는데요.
예. 전망은 어땠나요?
이게 전망치가 사실은 뭐 다우존스에서는 1.6을 전망을 네, 플러스 1.6을 전망하기도 하고, 또 그냥 일반적인 또 다른 전망치는 마이너스 2.5가 되기도 해서 이 전망치도 약간 갭이 좀 있기는 했는데, 근데 이게 마이너스 12.3이라고는 다들 예상을 못했거든요.
예. 플러스 1.6이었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정말 안 좋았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제 항목별이 있는데 고용과 관련된 지표도 많이 악화가 됐어요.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제조업도 안 좋고 지금 고용도 안 좋다는 게 확인이 됐는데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닥 아 그래? 하고 그냥 귀를 막고 가버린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어쨌든 예상했던 악재다 이렇게 생각하는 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다만 이제 저는 하나 더 지수를 같이 좀 봤으면 싶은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휘발유 재고를 발표했어요. 미국 에너지청에서 350만 배럴이 늘었어요.
네네네.
시장 전망치는 한 240만 배럴이었는데 그동안 사실은 휘발유가 부족했죠. 왜냐하면 휘발유 계속 수요가 많았으니까. 팬데믹 때 뭐 여행 못 가고 했던 사람들이 이제 차를 가지고 막 이렇게 멀리 멀리 이동하기 시작하니까 휘발유가 항상 부족했죠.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휘발유 가격은 더 뛰고. 근데 휘발유 재고가 지금 남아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휘발유를 쓰는 사람이 줄어들었다. 인플레 때문에. 그래서 아시다시피 지난달만 해도 지난달 말에 뭐 갤런당 5달러까지 넘어가면서 역사상 최고치까지 올라가는, 그래서 미국 휘발유 가격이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수요를 잡아먹는 상황이 지금 벌어졌다라는 거죠.
잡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옆에 차트 한번 보십시오. 빨간색이 미국 가솔린 선물 가격이거든요. 지금 가파르게 빠지고 있죠.
아, 그러네요.
검은색은 WTI인데 국제 유가 빠지는 거에 비해서 가솔린 가격, 휘발유 가격이 빠지는 게 너무 가파른 거죠.
더 가파른.
왜냐, 이거는 수요 감소 때문이다. 그래서 휘발유 재고 늘어난 수요 감소가 직접 소비자들이 그만큼 주머니를 안 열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게 드러났고 말씀 주신 대로 제조업 지수, 고용 지수 다 안 좋았다.
다 안 좋았다.
그럼 결국은 뭐 악재인데 결국 애써 지금 경기 둔화를 지금 투자자들이 이렇게 외면하고 있다.
보지 않으려는.
눈을 가리고 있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이죠.
그래요. 네. 그래서 근데 뭐 상승하면 좋은 거니까 뭐 그렇다라고 <laughs> 뭐 가면 좋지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계속 뭔가 그래도 안 좋은 신호들이 나오는데 이걸 같이 좀 봐야 되는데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면 나중에 이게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조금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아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좀 뭐 어쨌든 롱을 지르더라도 조금 요런 악재들도 챙겨 보면서 조금 염두에 두고 투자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네.